네, 안녕하세요. 페이게이트 이동산입니다. 저희 소개 포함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페이게이트 98년 시작했으니까 지금 자리에서 계산해보니까 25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1인 기업으로 시작해가지고 이제 뭐 25년 동안 살아남았는데, 해외 결제를 살아남기 위해서 이제 2005년부터 해외 결제에 집중해서 이제 거래를 하다가 2015년경부터 이제 외환 송금 시장으로 저희가 들어갔어요. 이게 꼭 카드만 해외에서 사용되는 게 아니고 뭐 송금이라든지 이런 수단들도 또 사용이 되고 있고, 이 제도화되고 나서는 또 이제 라이센스 받아서 업무를 하고 있는데, 주로 외화 타발 수령, 해외에서 들어오는 자금 받아서 취급하는 이런 쪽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송금, 외화 송금이 이제 굉장히 뭐 하나의 단어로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는데, 실제 저희가 구분을 해보면은 자금의 이제 흐름으로 보면은 한국에서 해외로 내보내는 비즈니스하고 해외에서 한국으로 들어오는 비즈니스, 자금 흐름이 어디냐에 따라서 성격이 많이 다르고요. 자금의 종류가 경상거래냐 이전거래냐. 경상은 재화와 용역의 대가로 지불하는 돈들, 그러니까 뭐 상품 사기 위한 돈이나 또 서비스 대가 뭐 이런 것들이 경상이고, 이전거래는 송금 사유가 어떻게 사용될지 모르는 돈들, 이런 저는 자금 종류 기반이 있고, 또 저희가 실제 송금 비즈니스를 2015년경부터 계속 하다 보면은 실질적으로 적용되는 규제가 한국 내 규제도 있지만은 또 해외 규제, 특히 이제 미국 정부 규제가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규제는 뭐 소액 해외 송금업에서는 건당 5,000불, 연누적 5만 불 이런 한도가 있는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누군지를 식별을 해야지 한도 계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한도 계산하기 위해서 또 누군지를 식별하고, 식별하기 위해서는 또 뭔가 신분증 받는다든지 복잡한 절차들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해외 규제는 우리가 이제 해외하고 자금을 주고받기 위해서는, 뭐 예를 들어 베트남하고 돈을 주고받기 위해서는 중간 매개 통화가 있어야 되는데, 절대적으로 US 달러가 핵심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US 달러를 취급하기 시작하는 그 순간에 미국 정부 규제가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는 송금 업체지만은 또 한국에 위치하고 있는 업체지만은 한국 규제도 준수해야 되고 또 미국 규제도 준수해야 되고, 또 국제간 거래다 보니까 또 뭐 FATF 같은 자금 세탁 방지를 위한 여러 이제는 규정들이 또 각 국가에 전파가 되는데, 이런 것들도 따라서 저희가 이제 이 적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외화송금 시장, 한국 내 시장만 보면은 당발 송금 업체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시작하는 거는 국내에 있는 개인들을 대상으로 여러 가지 마케팅이 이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주로 국내 거주 외국인들 이 본국 송금할 때 이제 지원하기 위한 그런 업무들이 있고, 타발 송금은 해외에서 자금을 한국 내 수령자에게 송금하기 위한 건데, 마케팅 대상은 해외 기업들이 이제 마케팅이에요. 그래서 뭐 저희 뭐 파트너 기업 중에 페이팔이라든지 또 와이즈사라든지 한 개 기업 onboarding 할 때 적게는 한 2년, 많게 걸릴 때는 5년 정도 공 들이면은 한 개 업체가 이제 이 런칭이 되는 그런 굉장히 스타트하기 좀 이제 다른데, 저희 퍼포먼스가 여기 이제 2017년부터 저희 이제 매달, 매일 집계를 하고 있어요. 근데 뭐 그래프 보시면은 우상향인 거 이제 아실 거고, 작년에는 한 20억 불 정도 지급했고, 올해는 30억 불은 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외 송금의 과정을 저는 뭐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몰랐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송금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몰라가지고 제가 이해한 거를 최대한 좀 쉽게 표현하려고 이제 그려봤는데, 한국 송금자가 예를 들어 한국에 있는 은행에다가 송금, 베트남 수령자 C한테 돈을 보낸다고 했을 때, 우선은 한국 송금자는 그냥 그 한국 은행 내 계좌에서 이제 송금 요청하게 되면은, 그 한국의 은행은 미국의 중개은행에다가 그 각각의 요청자는 대상 금융회사의 계좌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한국의 은행은 미국 중개은행에 자기 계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계좌에서 베트남 중앙은행이 됐던 베트남 은행에다가 이체해달라고 또 다시 한국은행에 요청하면은 미국 중개은행은 또 베트남 은행에 또 계좌가 있겠죠. 근데 계좌가 있으면은 또 역시 베트남 현지 수령자한테 자금을 전달해달라. 그래서 이게 각각 막 한국의 은행 내에도 원장이 따로 있고 미국 중개은행에도 원장 따로 있고 또 베트남 은행에도 원장이 따로 있는데, 지금 그림에서는 세 개의 원장이 개별적으로 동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 돈은 흘러가는 경우는 없어요. 돈은 안 흘러가고 데이터만 흘러가는, 내지 메시지만, 또 메시지 그 자체도 이제 이 같은 원장 내에서 A에서 B로 돈을 이체해 달라고 하는 그런 요청만 전달이 되는 이제 그런 구조라는 것을 저는 사업하면서 이해를 했어요. 물론 처음부터 이거 배웠으면 좋았었는데 몰라가지고 처음에 좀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은 단일 원장이면은 계좌 소유자가 이제 A 은행 내에서 이제 이 KR은행이 이제 계정이 있고 또 베트남 은행도 계정이 있으면은 미국 중개은행 예를 이제 표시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소유자가 KR은행에 있는 계정을 이제 베트남 은행 계정으로 돈을 옮겨달라. 그러니까 같은 은행 내에서 자금 이체는 일어나는데 이게 이제 국제간 자금 이체는 실제 일어나지는 않는다라는 <laughs> 것을 좀 알게 돼서 이거를 또 이제 알기 쉽게 설명하려고 좀 그려봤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원장이 각 다르다 보니까 규제 관할이 달라요. 그래서 한국 은행 내에서 이제 이체되는 거는 당연히 이제 한국 정부 규제 관할이고, 미국 은행 내에서 달러가 이체되는 거는 미국 정부 내의 이제 규제 관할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우리 자금 흐름을 쭉 따라가다 보면은 결국 이제 우리 어떨 때는 우리 돈이 미국 중개은행의 스크린에 걸려가지고 돈이 묶였다 이런 얘기도 들리거든요. 그럼 돈 묶이면은 왜 묶이지, 우리 돈인데? 근데 그 현지 규정상으로는 이거는 이제 한번 필터링 해야 돼가지고 홀딩하고 추가 증빙 요청하고 이런 경우들이 간혹 있습니다. 뭐 다른 그런 비슷한 경험들 해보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규제가 다르다 보니까 생기는 여러 가지 또 이슈들이 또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은행들을 보면은 뭐 이 국제적으로 이제 여러 군데 이제 자기 위치를 가지고 있는 은행들은 A 국가 규제도 준수하고 B 국가 규제도 준수하고 또 C 국가 규제도 준수하고 또 그 외에 이제 국제 규약도 준수하고 하면은 뱅크 폴리시는 굉장히 포괄적인 이런 폴리시가 만들어지고요. 예전에 우리 회사 조그만 회사인데 페이게이트에 적용되는 규제가 몇 종류나 되는지 계산 한번 해봤어요. 무슨 가이드라인, 무슨 뭐 이 시행령, 뭐 하여튼 이제 종류들이 많은데 한 48가지의 레이어가 조금 전에 이 전개가 되더라고. 예를 들어 뭐 패스워드 자릿수 같으면은 PCI DSS는 패스워드 최근에 좀 늘어났지만 그 당시에는 7자리, 우리나라 전자금융 거래법에서 패스워드 8자리. 그러면 우리 회사의 정책은 패스워드 8자리로 이제 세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한국 규제도 준수하고 또 국제 규제도 준수하고, 그래서 이제 공통 분모를 찾는 게 되게 어려운 그런 과정인데, 하여튼 여러 은행들이 이런 식의 compliance matrix를 만들어서 대응하고 있는 거를 보기도 했고 또 그런 필요성이 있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규제가 동작이 됩니다. 근데 remittance 사업을 하면은 이게 중간에 US 달러가 들어가니까 좋기도 하고 안 좋기도 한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업체들이 현실적으로 이거를 이제 달러 없이 실질적인 이제 그 외환 송금을 해보려는 그런 시도들을 이제 많이 했고, 제가 요가 사업 시작한 지 한 10년, 이제 이 회사 한 지는 20년 이상 넘었는데, 그 다 한 자는 그동안에 거쳐왔던 과정들 다 거쳐가지고 정리된 그 <laughs> 내용만 거두절미하고 좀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만약에 remittance 산업에서 가상자산을 활용한다면은 두 가지 종류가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하나는 가상자산 연계 고객의 자금을 취급하는 경우하고, 그러니까 가상자산 뭐 거래소에서 출금한 돈을 remittance 업체 통해서 해외로 보낸다든지, 또 해외 거래소에서 해외 거래소로 뭐 가상자산 매매를 위한 돈을 보낸다든지 할 때 또 remittance 업체에 동원될 수가 있고, 그게 못해요, 이거는 실질적으로. 그리고 두 번째는 그 remittance 사업자들 간에 가상자산을 중간 매개 통화로 사용하는 이제 이런 형태는 그나마 가능성이 있다고 이제 지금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US 달러를 직접적으로 사용하지 않으면서도 현지 통화는 이제 로컬 이제 fiat currency 이용하지만은 중간 매개 통화는 가상자산 이용해 볼 수 있겠다, 이런 저는 판단하게 됐고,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파트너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걸 현실화 시키려면은 뭐가 걸리는지를 좀 하나씩 좀 짚어봤어요. 짚어보니까 우선 법인이 문제가 돼요. 지금 우리 회사 이제 25년대 회사인데 이 회사에서 가상자산을 취급하는 순간에 모든 사업 다 망가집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회사 이름으로는 절대 못한다라는 게 일단 결론이고, 그럼 결론은 법인을 분리를 해야 되는데 신설 법인을 해서는 또 계좌 개설할 때 또 우리가 거짓말하면 안 되니까 계좌 개설할 때 이런 목적으로 사업하려고 한다고 하면 또 계좌도 안 만들어줘요. 또 만들어주더라도 제약이 많고, 그래서 기존 법인을 인수하거나 뭐 하는 게 이제 유일한 방법이겠다라는 결론 하나. 그래서 되게 현실적인 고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 중간 매개 통화로 사용하는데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를 통해서 이거를 이제 원화로 바꿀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개인 명의 계정을 개설할 수 있는 거래소는 뭐 100% 다 지원하는데, 법인 명의로 이제 그 이 계좌를 내지는 거래소 계정을 또 라이센스 받은 국내 거래소 계정 만들 수 있는 경우는 또 이제 그렇게 이 간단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거래소의 due diligence 과정 통과해서 거래소의 법인 명의 계정을 하나 개설하는 게 좀 필요하고, 그다음에 트래블 룰이 또 되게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원화를 직접 매매할 수 있는 거래소가 아닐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 우리가 이더리움으로 받아가지고 그거를 일단은 뭐 중간 매개 통화로 이제 테더를 받아가지고 그걸로 이더리움 바꿔서 이더리움을 또 다른 거래소로 옮겨서 원화 바꾼다, 이런 상상을 해보긴 했는데 이게 일단 국내 거래소 사이에서도 고액의 가상자산을 정기적으로 뭐 보낸다고 하면은 당장 트래블 룰 문제가 될 것 같아서 결국 이 원화 거래 가능한 5대 거래소 내에서 취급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이런 두 번째 이제 현실적인 이슈가 있고, KYC는 사실 중간 매개 통화가 뭐가 되든 그렇게 이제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국내에 굉장히 많은 솔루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명 확인이나 또 누적 한도 계산을 위한 고객 확인이라든지 특금법에서 이제 고객 확인 위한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솔루션들이 있는데 그거 뭐 구구절절히 설명하기는 좀 어렵고 그래서 이제 요거는 영향이 없어요. KYC는 기존에 있는 솔루션들 좀 활용 가능하다라는 그런 판단이고, watchlist filtering 또 뭐 금융위 홈페이지 보면은 그냥 이름 나와 있습니다. 요주 인물들 명단 쭉 나와 있고 요거를 DB로 제공하는 업체들 또 벤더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watchlist filtering 이용해서 요주 인물 필터를 하는 것도 이제 현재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가능하겠다라는 이제 판단을 좀 내렸고요. 의심거래 탐지 및 보고인데 지금 이제 앞에서 나왔던 요소들은 일단은 우리가 실제 remittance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지금 다 짚은 겁니다. 아까 KYC나 watchlist filtering, 또 의심거래를 탐지하고 보고하는 것도 우리 이제 우리 라이센스 받으면은 특금법상의 금융회사 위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코피유에 직접 보고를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회사 가지고 있는데 DB 기반으로 의심거래를 탐지해서 또 보고하고 하는 거는 또 중간 매개 통화를 뭐를 쓰든지 상관없을 것 같고, RBA 시스템 구축하는 것도 또 이제 크게 뭐 상관없이 이제 우리 회사 내에서 구축하는 거라서 가능하다 판단하고 있습니다. 규제기관 대응을 일단은 기존 라이센스를 부여한 회사 법인은 아까 법인 분리를 했으면은 뭐 라이센스 이관 이런 거는 개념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 새로 신설한 내지는 새로 확보한 법인 내에서 remittance 라이센스를 뭐 신청을 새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신청할 때 가상자산을 쓰면 안 된다 이런 규제는 없기 때문에 우리가 요거를 어떻게 활용하겠다라는 그런 내용들을 규제기관에 투명하게 보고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원화 취급 은행이나 또 이제 중간에 뭐 거쳐가는 은행들도 전부 규제기관 보고를 해야 되는데 보고를 할 때 은행 동의를 전제로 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은행 동의 받아서 이거를 보고했을 때는 서비스 이제 안정성이 훨씬 이제 증가되는 그런 장점도 있지만은 또 보고하지 않아도 그 은행 동의 없이 우리는 요 은행을 쓰기로 했다라고 정해서 그렇게 규제기관 보고를 하는 것도 지금 가능한 상태고요. 그래서 요건을 갖추고 소액 외화 송금업 신고를 하는데 이거는 이제 요건을 갖추면은 뭐 허가사항은 아니기 때문에 규제기관 대응하는 것도 가능하겠다라는 그런 내부적인 판단을 좀 해봤고요. 근데 이제 문제가 은행 관계가 이제 제일 문제예요. 그래서 이제 은행하고 이제 뭐 이 거래를 할 때 은행에서 우리가 만약에 가상자산 취급한다 하면은 법적으로 부과된 최소한의 서비스만을 이제 뭐 제공하는 것을 기대를 할 수 있고, 나머지 부가적인 은행의 API 서비스라든지 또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뭐 애드온 서비스들을 기대를 하는 거 불가능한 그런 상황이 돼버리고요. 그래서 뭐 가상계좌 제공도 거부할 거고, 지급이체를 위한 펌뱅킹 거부할 거고, 오픈뱅킹도 거부할 거고, 기타 자동화 또는 효율화 증대를 위한 부가 서비스는 전부 은행이 제공을 하지 않을 거는 분명해 보이고요. 그랬을 때 또 적용해 볼 수 있는 대체 솔루션이 뭐 수작업 당연히 이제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요즘 이제 저희 RPA 되게 많이 쓰거든요. RPA를 처음에는 뭐 아무 관심이 없다가 이제 달러 환전을 국내 은행에서 이제 환전을 막 하다가 사람 손으로 이제 이 환전할 때 보면은 실수도 많고 또 타이밍도 놓치고 어떨 때는 금액도 틀리고 막 그래가지고 손해도 많이 보고 그래서 이걸 자동화를 쫙 찾으니까 일부 은행은 API로 아주 제한적인 조건으로 제공하는데 API 제공할 때 또 뭐 onboarding 절차를 굉장히 까다롭게 하겠다 얘기하고, 또 일부 은행은 그냥 우리 인터넷 뱅킹 사이트에서 뭐 달러 거래하시라고 그렇게 돼 있는데, 그거를 뭐 일일이 다 하기보다는 그냥 RPA 솔루션을 하나 정해서 그걸로 이제 달러 매매를 자동화를 이제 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RPA 적용하는 거나 또 스크래핑 솔루션 제공하는 업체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가상자산을 중간 매개 통화를 이용해서 remittance 사업에 적용하는 거는 지금 현재 있는 여러 가지 조건들을 고려했을 때 가능하다라는 그런 결론이 있습니다. 현재 이제 제가 한 20년 이상 remittance 비즈니스 해본 상태에서는 그래서 이건 이제 실제 이제 실현 현실로 된 그 액션을 취할 건지에 대한 <laughs> 그런 고민들을 지금 이제 해보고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 여기까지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